안녕하세요. 신용철의 동서문화로입니다. 오늘은 당나라 시대 한세기를 여성천하의 당 전성기 제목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시대 고종, 측천무후가 세력을 잡았던 시기로부터 그의 며느리 위후, 그리고 또 현종의 양귀비에 이르는 약 한 세기에 이르는 당나라의 전성기는 다른 말로 여성천하, 여성시대의 전성기라고도 부릅니다. 이 시기는 공교롭게도 우리나라 통일신라와 같은 면이 있습니다. 통일신라도 선덕여왕, 진덕여왕으로 해서 태종무열왕, 문무왕, 그리고 경덕왕까지 이르는 반세기 이상 이 시기가 바로 그 시기인데, 신라의 전성기이기도 하고 또 신라에도 우리가 여성 국왕이 처음으로 배출되었던 시기입니다. 이 두 시기의 특징은 당나라는 중국 역사상 가장 국제적인 주변의 다른 문화를 받아들이는 국제적인 문화를 형성했던 시기입니다. 영토를 확장해서 돌고를 쫓아내고 또 사실 고구려와 백제를 멸망시키고 이런 점에서 또 중국 역사상 사실상의 과거제도를 중국에 정착시켜서 그것이 우리나라나 베트남에 이르는 동아시아의 중요한 관리 채용 제도가 됐습니다. 또 불교가 상당히 발전됐지만은 특히 삼교합일, 유교와 불교와 도교가 함께 융화되는 삼교합일 시대도 됩니다. 이것은 신라에도 상당히 영향을 많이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전번에 고구려를 멸망시킨 이세적이 원래 서세적이었는데 공이 많아서 당나라의 성씨를 줘서 이세적이 됐다가 그 다음에 이세민의 이름 때문에 세자를 빼고 이적이 됐다가 그 다음에 손자가 반란을 일으켜서 다시 서가로 돌아가서 서적이 됐다. 또 우리가 사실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고구려의 연개소문을 중국 사람들에는 어떻게 당고조 이연에 연자를 쓸 수 있느냐, 그래가지고 샘천자 천개소문 또는 합소문 또 개소문 이렇게까지 불렀습니다. 그냥 중국적인 피위 문제였죠. 그리고 이 시대는 말할 것도 없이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여성 활동에 아주 전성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전성기를 연 사람이 바로 우리가 지난번 이야기하던 측천무후죠. 남편에 대한 것은 물론 특히 남편이 죽은 뒤에도 남총이라고 해서 젊은 남자들과 항상 같이 하는 양생술로서 일생을 보낸 사람이고, 또 그래서 팔십이 세까지 그 당시에 오래 살았던 사람입니다. 정치적인 면에서 아주 잔인하지만은 또 관용하기도 하고 대단히 그 능란하게 정치를 베푼 사람으로서 유명합니다. 여기에 우리가 하나 재미있는 실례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측천무후에 의해서 처형이 됐던 상관이 그리고 그의 아들 부자가 있었는데, 그의 손녀인 상관 완화라는 여자는 그것 때문에 노비가 됐다가 형벌까지 받았는데, 결국 그의 얼굴이 뛰어나고 또 시를 짓는 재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측천무후가 그 재능을 아껴서 옆에 두게 되죠. 그런데 어느 날 측천무후를 시해하려고 덤비다가 실패를 했고, 또 그 뒤에 두 번이나 실패했지만은 무후는 그의 재능을 아끼면서 대담하게도 그대로 시위를 맡기고, 그래서 상관완아는 무후를 끝까지 섬기고 그에게 충성을 다하고 또 많은 업적을 함께 세우기도 한 여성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니까 인재를 등용하는 데 있어서 그런 문벌을 가리지 않았고, 또 과거를 통해서 능력 있는 사람은 또 했고, 또 옛날에 원수를 졌건 이런 문제도 관계하지 않고 그냥 재능이 있는 사람은 아주 서슴없이 썼다. 그래서 측천무후에게 이경업이 반란을 일으킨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반란을 일으키는 경문이 하도 잘 써서 그걸 누가 썼냐? 그냥 낙빈왕이 썼습니다. 그렇게 재능 있는 사람을 왜 재상께서는 그렇게 내버려 뒀냐? 데려다가 우리 관리로 썼어야지 하는 말, 그것은 얼마나 그가 그 재능을 아꼈는가 하는 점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어, 이 시대에 무후를 비롯해서 무후의 며느리인 위후, 그리고 어, 또 양귀비, 또 지금 말씀드린 상관완아라든지 이런 여성들이 대단히 활동을 해서 경화연이라는 여성 중심의 소설도 있었고, 또 이것은 여성하고 상관은 없지만은 서른귀로 고구려 정벌이나 또는 돌궐 축출에 많은 공을 세웠던 이런 인물들의 그 소설들입니다. 이 시대를 보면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확실히 송나라 이후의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에 있어서 조선 왕조 이후의 한반도를 생각해보면 상당히 다른 면을 느낍니다. 통일신라나 이런 고대와 비교해서. 그러니까 당나라의 전성기가 지나면서 당나라도 국제적인 성격에서부터 국내적인, 국수적인 면으로 이제 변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성리학이 자리를 잡는 그 시기가 시작이 되고, 그 성리학이 바로 송나라에 때 와서 정착이 되고 꽃을 피우게 되고, 그 성리학은 우리나라에서 좀 늦게 들어와서 조선 왕조와 함께 우리 조선의 역사를 위축시킨다고 할까요? 좀 수구적으로 그리고 방어적으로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당나라의 역사와 문화, 정치는 상당히 개방적이고 국제적이고 번영하고 외부의 연결이 많았다고 한다면, 그 뒤에 오는 송나라는 그와 반대로 국수적이고 폐쇄적이고, 그래서 아마도 현대 중국에 이르는 그 시기를, 방향을 상당히 위축시키고 달리하지 않았는가 생각이 되고, 그것은 우리에게도 그런 영향을 주었을 것으로 생각해서 우리가 역사의 굴곡, 한 시대의 변화, 굴절 이런 것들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중국 사람 자체도 이 측천무후의 그런 시대, 여성의 시대, 이것은 세계 역사에 있어서도 아주 특기할 만한 시대가 아니었나 하고 이제 감탄하고 또 많은 연구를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